자, 올라와서 너희가 간접 광고할 물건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대충 어떤 스토리인지 설명하고 보여주면 됩니다. 알았나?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지여중의 핫한 동아리 연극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일단 저희가 할 광고는 오렌지 주스이고요. 일단 미닛 미디어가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여종업원 이런 뜻인데 여,
뭐가요? 어떤?
미닛메이드요.
아, 진짜요?
네.
네.
어, 뭐라고? 무슨 뜻? 어, 뭐라고? 무슨 뜻이라고?
여종업원.
여종업원이래.
그 미닛메이드가 그럼 메이드 카페에 있는 메이드도 그 메이드예요. 근데 사실 노리진 않았는데 알고 보니 이 브랜드가 미닛메이드였어요.
아.
어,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일본의 메이드 카페를 배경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어, 메이드 카페가 뭐예요?
그 메이드복 입고 막
노래도 불러주고요.
애교도 부려주고.
되게 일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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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유명한 데예요.
음.
일본에 오만 네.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그거야?
일본에 오만 개가 넘게 있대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중업원 일, 저는 메이드 일입니다.
그리고 저도 메이드 이입니다.
와, 드디어?
저는 토종 한국인 직원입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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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자, 주목! 주목! 이때까지 설명한 것 중에는 네 개 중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좀 기대가 더 되네요. 설명을 이렇게 해주니까 어때요? 좀 기대가 더 되죠, 아무래도.
좋아요.
그러면 더 몰입할 수 있어요. 한번 봅시다.
네.
네?
이라샤이마세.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아줌마.
オレンジジュースです。
Give me one.
ミニメイドです。
어, 이시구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気持ちです. Give me one.
야, 저도 물 먹는 하마네.
It's good. Very good. Give me one. So good. 아, give me. 아, 화장실. Best
조금 긴장, 긴장돼.
So, so good. This 감동. 개똥 ですね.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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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ちょっと、ちょっと、 어, 어, ありがとうね。
어. You good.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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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잘했습니다, 이거. 어.
어.
아, 예. 어, 자, 어때요? 어땠어요?
재밌어요.
어, 재밌었죠? 그러니까 남들을 재밌게 하는 게 생각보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 일단 잘했습니다. 오케이. 자, 박수. 일단 뭐, 어, 재밌고 신선했습니다. 맞죠? 그리고 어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컨셉인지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맞죠? 아까 우리 세계조, 일단 가장 칭찬하고 싶은 건 아이디어는 나름 괜찮았어요. 아이디어. 그러니까 여러분 세대가 이런 거에 좀 익숙한 세대라는 거는 선생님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어, 아이디어는 괜찮았는데 이거를 컨셉 없이 하니까. 그죠? 컨셉이 없으니까. 뭐 우리 컨셉이라 그러면 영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시대, 액션, 멜로 이렇게 우리가 또 지, 장르를 지정하기도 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가장 큰 게 자, 컨셉이 확실했어요. 오늘 뭐 하자?
메이드.
웃기려고 한 거 아닙니까?
아, 맞아요.
맞죠? 어, 웃기려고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컨셉이 확실해서 제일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 등은 여기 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나진이도 상품권 비밀 들고 가야 됩니다.
와.
어, 자, 그 다음에 오늘 연기상! 연기상! 자, 연기상!
바나나.
자, 연기상! 네. 그 다음에 오늘 종이 먹는다고 제일 고생한 지영이. 자, 연기상. 음, 하나씩 주겠습니다. 자, 이제 슬 정리할게요. 자, 다음 시간 안내합니다. 자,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